안녕하세요. 우리 학우들 잘 지내고 있죠? 다들 건강 잘 챙기고요. 교수 입장에서 늘 아쉬운 것이 우리 학우들 얼굴을 보면서 대면 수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만 하다 보니까 좀 아쉬워요. 그래도 우리 학우들은 열정을 가지고 강의를 잘 듣고 또 퀴즈풀이를 잘해서 고마워요. 오늘은 교재 제사 장에 있는 꿈이 없는 세상을 상상해보라 라는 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 학우들 나름대로 꿈과 비전 가지고 있죠? 꿈과 비전 다 갖고 있죠? 어떤 사람이 작가이면서 그리고 복지사업가인 헬런 켈러에게 요 질문하게 돼요. 맹인으로, 맹인으로 사는 것보다 더 불행한 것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받게 된 거예요. 실은 헬런 켈러는 뭐냐? 시각장애에 있었고 청각장애에 있었어요. 그때 사람이 찾아와갖고 아니 시각장애에 사는 것보다 더 불행한 것이 무엇이냐고 이렇게 질문을 받게 되자 뭐라고 했냐면 시력은 있으되 비전이 없는 이 사람이 더 불행할 수 있다고 이런 답변을 한 거예요. 본인 입장에서는 나는 시각장애인이고 청각장애인인데 그런데 보니까 이 사람은 작가이면서 사회복지 사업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질문할 때 어, 뭐가 더 불행하게 생각하냐라고 했을 때 봐라. 시력은 있으되 비전 꿈이 없는 사람 이게 더 불행할 수 있다. 이런 답변을 했던 거예요. 인간은 꿈을 먹고 자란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그러므로 꿈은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어요. 꿈 있는 사람은 어떤 시련 앞에서도 절망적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꿈의 사람은 뭐냐? 비전이 있고 희망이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꿈이라는 것은 미래를 여는 도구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성경 인물 중에 보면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준 거예요. 어떤 꿈을 줬냐면, 어? 곡식단이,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한테 절하는 요 꿈을 갖게 한 거예요. 이것을 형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아니, 꿈을 꿨는데 어, 형들의 그 곡식단이 나한테 이렇게 절을 하더라. 그때부터 형들이 동생 요셉을 시기, 질투, 미워하게 된 거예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요셉이라는 사람이 노예로 팔려가게 돼요. 그리고 감옥에까지 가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은 뭐냐? 하나님이 주신 꿈, 요것을 믿고 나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 그리고 절망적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그 꿈대로 사실 애굽의 총리까지 됐던 것을 한 거예요. 이방인의 나라 가가지고 총리까지 했어요. 총리까지 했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꿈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그리고 시련 앞에서도 뭐 할 수 있어요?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만큼 꿈이 중요한 거예요. 청년 시절에 꿈과 비전이 매우 중요하다. 물론 우리가 이 꿈은 누구나 다 중요하지만 특히 요 청년 시기에 꿈과 비전이 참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지요. 미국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권가로 사실 나에게는 꿈이 있다고 선포한 사람 누군지 아시죠? 이 사람이 마틴 루터 킹 목사였어요. 이 마틴 루터 킹 목사라는 사람은 어 보니까는 이 나에겐 뭐가 있다? 꿈이 있다고 했어요. 이 사람은 미국 내 흑인의 인권 운동가였었어요. 그리고 비폭력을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노벨 평화상까지 탔던 사람이에요. 미국에서 천구백육십삼 년도 그 시기에 미국 시민운동가 그리고 반전 운동 시기에 나에게는 꿈이 있다는 이 감동적 연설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인종차별당한 흑인뿐만 아니라 이 백인들까지도 보면 미래 그리고 희망을 가지게 만들었던 거예요.
이처럼 한 사람의 꿈은 뭐냐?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희망을 갖게 하는 것이 바로 꿈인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마틴 루터 킹 그 목사라는 사람이 보니까는 나에게는 꿈이 있다라는 이 연설을 하다 보니까 어? 흑인뿐만 아니라 백인들까지도 거기에서 뭐예요? 여기서 희망과 비전, 미래를 가질 수가 있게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마틴 루터 킹 목사를 통해 가지고 어? 보니까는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희망, 꿈을 품게 만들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사람은 이 꿈이라는 게 이렇게 힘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거예요. 그러므로 이 꿈이라는 것은 뭐냐? 이 개인뿐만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힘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만들어 가는 것이 바로 이게 꿈의 힘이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봐라, 꿈이라는 것은 개인뿐만 아니야. 그리고 세상을 이렇게 변화시켜 나갈 수도 있고 불가능을 가능케 만드는 것이 뭐냐? 이게 바로 꿈의 사실 에너지 힘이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알다시피 아, 그렇구나. 사람은 꿈에 있고 거기에 목적을 두고 남의 남대로 꿈을 갖고 있는 사람은 사실 이렇게 어려움과 힘든 상황을 그래도 극복해 나갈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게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도 지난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 떠도는 운명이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의 꿈을 믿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나갈 수가 있었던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민족도 보면 나라를 잃, 잃, 잃다 보니까 흩어진 거죠. 그리고 이제 전세에 떠도는 운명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던 것은 뭐냐? 하나님의 약속, 이 꿈을 믿고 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가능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꿈이라는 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아, 그렇구나. 이 나라 전체까지도 이렇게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성서에 등장한 인물 중에 아브라함, 그리고 야곱, 요셉, 이 사람들은 뭐냐? 꿈을 통해서 새로운 그리고 삶과 세상을 바라보는 요 미래의 사람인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냐면 아브라함아, 예, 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거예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했는데 그 나이가 뭐냐? 칠십오 세였었어요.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인데 하나님께서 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이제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거죠. 보여줄 땅을 가라.
보지 못할, 이 보지 못할 미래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리고 꿈과 비전을 가지고 떠나게 된 거예요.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할 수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누가 어? 우리 학우들한테 너 여기 떠나라, 저기 떠나라, 다른 데로 가라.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그 또 나이가 칠십오 세인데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네게 줄, 네게 줄 땅을 보고 나가라는 거죠. 그래서 어, 보지 못할 사실 미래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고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이렇게 떠난 거야. 그러다 보니까 꿈의 중심에는 뭐가 있어요? 믿음이 있어야 한다. 믿음은 뭐냐? 안목을 넓혀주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 같은 사람은 사실 현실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환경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고 꿈과 비전을 가지고 행해 나갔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사실 믿음을 보시고 그리고 안목을 넓혀주시면서 이것이 결국 하나님의 이 약속 꿈이 다 이루어진 거예요. 이루어졌어요. 아브라함에게 봐라. 응? 너를 통해서 응? 하늘의 별처럼 응? 이렇게 자녀들을 만들어주겠다. 그 약속대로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믿고 나갔더니 꿈과 비전이 다 현실로 다 드러나게 됐고 이루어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 꿈에는 이렇게 믿음도 이것이 중요한 요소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교재 보니까 희망이 없는 세상에 대해서 나와요. 오늘날 수많은 강좌와 노래들은 뭐냐? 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쏟아내고 있지만 오히려 뭐냐? 많은 사람들이 요거 꿈을 잃어가고 있다는 거죠. 잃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의 이야기, 노래가 넘쳐나면 불구하고 참된 사랑은 찾기가 힘든 이유가 뭐냐? 아니 그렇게 아니 수많은 강좌도 많이 하고 그리고 심지어 노래까지 꿈에 대해서 이렇게 쏟아내는데 왜 사람들이 꿈을 잃어가고 있을까? 봐라, 그뿐만 아니야. 사람들이 사랑의 이야기 요것도 많이 하고 심지어 노래까지 넘쳐났는데 왜 사람들이 사랑, 참된 사랑 찾기가 어려울까? 그 이유가 뭐냐? 교재 보니까 현실적인 요 관점에서 꿈을 깨라는 이 현실적 뭐냐? 비평과 망상에서 벗어나 현실 감각을 주장으로 미래 행복을 위하여 오늘의 행복을 뭐하지 말라? 희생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는 거죠. 미래 행복을 위해서 뭐냐? 현재 행복을 뭐냐? 요것을 희생하지 말라. 요거 말하는 거죠.
교재 보니까 어느 인도 밴드가가 인터뷰를 하는데 음반의 주제가 뭐냐? 꿈이라는 거예요. 꿈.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동안 꿈에게 속아왔다는 거예요. 속아왔다. 그리고 꿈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어, 나는 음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꿈을 품고 이렇게 해 나왔는데 어, 내가 오히려 꿈을 품으면서 해왔는데 너무 힘들었고 오히려 속았다. 그러면서 첫 앨범을 십육 년 만에 이렇게 발표하게 하다 보니까 어, 자기 아마 나름대로 나는 꿈을 품었는데 이게 바로 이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꿈을 이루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고 여기에 속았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은 거죠. 미래 행복을 위해서 오늘의 행복을 희생하지 말라. 요 주장이 현실주의인 거예요. 현실주의. 수많은 우리 성공 서적과 그리고 강연들은 이 희망을 판매하고 있지만 이런 막연한 희망은 뭐냐? 절망으로 바뀔 수가 있다. 이 막연한 희망이라는 것은 결국 이것은 때로는 절망으로 바뀌어 나갈 수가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잘못된 희망이라는 것은 꿈이 아니다. 이거는 허영이나 망상에 빠뜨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희망을 잘못된 희망보다 바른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바른 희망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잘못된 요 어떤 꿈과 희망은 꿈이 아니고 오히려 이거는 망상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비전의 이미지보다는 뭐냐? Direction, 방향성, 움직이는 방향, 여기에 초점 둔 거죠. 내가 무엇이 될 것인가? 내가 무엇을 가질 것인가? 이것이 아니라 어떤 목적, 어떤 방향을 택할 것인가, 여기에 초점, 강조점을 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마약 중독자가 있어요. 이 마약 중독자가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어, 치료받지 않고 치료보다는 뭐냐? 마약에 여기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이걸 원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 마약 중독자가 있어요. 마약 중독자가 너무 심각한데 그럼 치료를 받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마약 중독자는 치료보다는 자기가 원하는 게 뭐냐? 치료보다는 뭐냐? 마약 역에 관심을 가지고 이걸 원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도박 중독이나 아니면 게임 중독이나 이런 중독에 빠지면은 여기에 관심을 갖지 어디 뭐야 게임이나 도박 여기에 관심을 갖지 다른 데 관심을 안 갖고 거기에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잘못된 희망은 꿈이 아니고 이거는 망상에 빠질 수가 있고 그리고 잘못된 요 허영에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아 희망과 꿈을 우리가 어디에 어떻게 품고 나갈 것인가, 이것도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 것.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독교는 뭐냐? 믿음과 소망을 강조하고 있어요. 믿음과 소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건강한 믿음이 뭐냐? 건전한 소원의 변화를 가져다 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냐? 우리가 바른 어떤 어, 신앙과 그리고 건전한 믿음이 뭐냐? 이 건전한 소원의 변화를 가져다 오기 때문에 그래서 기독교는 믿음과 소망을 강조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성경은 뭐냐? 성령 하나님께서 새로운 소망의 일어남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면 왜 기독교에서 믿음과 소망을 강조할까요? 그러면 무엇을 믿을 것이냐? 믿음의 대상이 뭐냐? 또 어디에 소망을 두며 나갈 것이냐? 이걸 말하는데 사실 기독교에서는 믿음을 강조합니다. 왜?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 구원의 소망을 갖게 되니까. 그러면 무엇을 믿을 것이냐? 그러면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예수를 믿음으로 훗날에 이제 하나님이 예비한 나라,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으니까 여기에 소망 갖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믿음이 중요한 것이다. 소망이 생기는구나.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에서는 바로 믿음과 소망, 여기에 핵심 포인트를 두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에 이렇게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다니까 우리 참 소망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날 미래학 서적들이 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포스트모더 시대에 살아가는 세대는 뭐냐? 미래를 관찰하는 법의 필수다. 그러다 보니까 교재 보니까 미래학자 존 라이스비는 뭐냐? 미래학은 뭐냐? 예언이 아니라는 거죠. 예언이 아니라 바람직한 미래를 선택하는 기술, 이게 미래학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이 사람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파란 미래학은 예언이 아니야. 이거는 예언이 아니라 바람직한 미래를 선택하는 요 기술이 요게 바로 요게 미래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미래 예측은 해일처럼 이렇게 밀려오는 것이 아니라 작은 사건들이 모아서 뭐예요? 모자이크 그림처럼 이렇게 큰 그림이 완성된 형태로 사실 찾아오기 때문에 현재 작은 사건들을 뭐냐? 주의 깊게 관찰하는 직업이 이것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국내 전문 미래학자들이 뭐냐? 연합의 프로젝트 여기 있는데 십 년 후 세상이란 요 베스트셀러는 뭐냐? 종교의 미래에 대해서 낙관적 전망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이 시대가 미래를 바라보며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태도가 뭐냐? 가능한 미래가 아니라 바람직한, 이 바람직한 이상적 미래 분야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처럼 바람직한 미래를 위해서 역사의식과 시대 감각의 종합적 요 안목과 세계관이 필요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의 어떤 꿈과 비전과 미래를 어디에 두고 나갈 것이냐. 이거는 그래서 기독교 분야에서는 결국 뭐냐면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의 꿈과 비전을 하나님 앞에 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 하면 나름대로 이제 꿈이 이뤄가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 관점에서 볼 때 삶의 가치, 삶의 의미를 어디에 두면 나갈 것인가, 이것도 중요한 거죠. 인생의 목적을 돈이냐 물질, 이 특정 어떤 권세 자리에 둔다면 이룬다 할지라도 허무와 권태에 빠져나갈 수 있어요. 왜 그러냐? 아무리 그 사람이 돈과 물질을 많이 갖고 있을지라도 사실 허무와 빠져나갈 수 있어요. 허무. 왜냐? 우리 인생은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세상의 물질, 어떤 그 사람의 권력과 명예를 가지고도 만족을 채워나갈 수가 없어요. 오히려 허무할 수 있어요. 이것을 채울 수 있는 것은 뭐냐? 우리가 아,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이것이 채워나갈 수 있는 거죠. 이걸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럼 삶의 가치, 의미를 어디에 두냐? 이것도 중요한 요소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영원할 수 없는, 영원할 수 없는 물질, 돈 이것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 하나님 앞에 두고 하나님 나라, 여기에 소원을 두고 미래 방향을 설정해 나가는 것, 이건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강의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꿈과 비전, 이건 중요한 요소로 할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되죠. 그러면 우리 잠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하자요. 여러분 화장실 갔다가 차도 마시고 그래요. 예, 알았습니다. 예.